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뉴 쏘렌토가 되겠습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이 점 영 엔진의 이륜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연료는 경유고요. 색상은 갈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네. 정면, 측면 모습이고요. 이건 정면이고요. 측면 모습 되겠고요. 이건 뒤쪽 측면 되겠습니다. 음, 색상이 얼핏 보면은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진한 갈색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후면 모습. 네, 브라운 시트가 돋보입니다. 앞좌석 모습이고요. 뒷좌석 참 브라운 시트가 예뻐 보이네요. 네, 이건 핸들 모습. 계기판 오만 칠천 킬로미터 보고 계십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고요. 정품 내비 버튼 시동키 풀 오토 에어컨 장착입니다. 네, 미션봉 근처의 모습이고요. 네, 차선 이탈, 아니, 측방경보죠. 측방경보 있네요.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도 저렇게 어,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 통풍구고요. 네, 유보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네, 이거는 트렁크 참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around view 네, 출력이 예쁘게 잘 되고 있죠. 전동 트렁크고요. 뒷좌석 커튼입니다. 요거는 엔진룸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다 모두 좋게 양호를 받았고요. 어, 동력 전달 장치 외의 나머지 항목 또한 올 양호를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실내가 너무나 예쁘게 돋보이는 더뉴 쏘렌토입니다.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예뻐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도 어, 전 차주분의 성격이 여기서 보인다고 좀 표현할 수 있는데요. 정말 예쁘죠? 네, 그리고 음, 유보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어, 이렇게 around view가 어, 정말 예쁘게 출력이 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본 차량의 매력 포인트가 바로 이런 부분이 않나 생각을 해봤고요. 비교적 짧은 또 오만 칠천 킬로미터, 그리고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네, 그래서 본 차량의 매력 포인트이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이명균 팀장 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